이 영상을 보는 대부분의 분들이 새해 목표를 세우시는 중이거나 이미 세우셨을 겁니다. 그런데 목표까지는 잘 세우는데 그걸 행동으로 옮기는 게 힘들다. 혹은 시작은 하는데 힘들다 싶으면 중도에 흐지부지 포기하게 된다. 이런 고민을 가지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. 오늘은 이렇게 목표를 세우고 결심까지는 하는데 그걸 행동으로 옮기는 게 어려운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. 여러분, 목표를 행동으로 끝까지 옮겨 결국 이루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파생효과 노트입니다. 내가 어떤 목표를 이루어냈을 때 발생되게 될 수많은 파생효과들을 떠올리고 노트에 적어보는 거죠. 이 방법은 원래 에디슨이 했던 방법인데요. 에디슨은 무려 1000번 이상의 실패에도 포기하지 않고 결국 전구 발명에 성공했습니다. 에디슨은 포기하고 싶을 때가 한 번도 없었을까요? 아닙니다. 그 역시 계속되는 실패에 포기하고 싶었다고 말합니다. 그러나 1000번 이상 견딜 수 있었던 힘은 그가 전구의 발명이 그 자체로만 끝나지 않는다는 걸 이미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. 사회학자들에 따르면 실제로 전구 발명으로 발생된 사회적 변화가 무려 150가지 이상이라 하는데 에디슨은 이걸 미리 알았던 거죠. 그래서 포기하지 않았던 겁니다. 어떤 일이 일어나면 그 일로 인해 크고 작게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걸 바로 파생효과라고 합니다. 수없이 반복되는 실패 속에서 그를 버텨낼 수 있게 만든 건 바로 파생효과 노트였죠. 그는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마다 꿈이 실현된 후 일어날 수 있는 파생효과들을 글로 정리하고 늘 바라보았습니다. 그 파생효과들이 너무나 크고 위대했기에 죽을 만큼 힘든 포기의 순간에도 다음날이 되면 다시 행동에 착수한 겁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지난번 영상을 통해 2024년 6개의 목표들을 각자 적었습니다. 그 6개의 과녁을 향해 화살을 쏘면 단 몇 번 만에 성공할 수도 있지만 수백 번의 시도에도 화살이 빗나갈 수 있죠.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은 생각이 들 거고 어느샌가 정말로 중도 포기한 나를 발견할지 모릅니다. 우리는 이 포기하고 싶은 순간을 미리 대비할 겁니다. 그게 바로 그 목표를 이루었을 때 발생될 파생 효과들을 노트에 적어두고 포기하고 싶은 유혹이 들 때마다 바라보는 거죠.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이 영상을 현재 월수입 500만 원의 30대 학원 강사분이 보고 있다 생각해 보겠습니다.
이분은 오랫동안 평일에 중등부 수업만 하고 있습니다. 학원 측에서 고등부 추가 수업에 대한 요청도 있었고 나도 꼭 도전해보고 싶지만 고등부 수업을 하려면 당분간 퇴근 후인 밤 10시부터 새벽까지 수업 준비를 위한 많은 양의 공부를 해야 합니다. 수업이 개설되면 그동안 안 했던 주말 출근도 해야 하죠. 무엇보다 고등부 수업은 만만치가 않아서 막상 수업에 들어갔을 때 깨지면 어쩌지? 라는 두려움도 오랫동안 망설여졌던 큰 이유였습니다. 이렇게 망설여질 때는 고등부 수업을 추가로 맡게 되었을 때 발생될 파생 효과들을 적어보는 겁니다. 고등부 수업을 시작해서 1년 안에 30명의 수강생만 더 늘어도 지금보다 월 수입이 500만 원은 더 늘어나겠네. 그럼 월 1,000만 원이 달성될 거고 지금은 월 수입 대부분이 생활비로 다 나가지만 추가로 생긴 500만 원을 고스란히 저축하면 연 5천만 원이라는 목돈이 생길 거야. 그럼 최근 시작한 경매 공부를 더 열심히 해서 매년 소액 투자를 두세 건씩은 할 수 있겠다. 아니면 매년 하나씩 부동산을 매입해서 10년 동안 10개의 등기권리증을 가지는 목표도 이룰 수 있겠네. 그럼 10년 안에 투자만 잘하면 30억 자산가가 될 수도 있겠다. 또 고3 수업까지 내가 가능해지면 몇 년 안으로 독립해서 내가 내 학원을 만들고 다른 강사들을 채용해서 나는 자유시간이 더 생기고 월 수입은 계속 늘어나는 교육사업가가 될 수도 있겠구나. 이렇게 계속 얻게 될 이익들을 적어보는 거죠. 월 수입을 늘리기 위해선 지금껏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노력을 해야 하고 고통스러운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, 와, 내가 이 고생스러운 노력을 해서라도 월 1,000만 원을 만들면 우리 아빠 평생 꿈꾸시던 그 드림카를 사드릴 수도 있겠다. 아빠가 동창회에 그 드림카를 끌고 나가서 친구분들의 부러운 주목을 받는 그 장면을 떠올려 보는 거죠. 딸내미, 아들내미가 사준 드림카에 설레고 기분이 너무 좋아진 아빠는 건강도 좋아지실 거고 엄마와의 사이도 더 편안해지실 거고, 그럼 나도 기분 좋게 내일에 더 몰두할 수 있고, 이렇게 파생 효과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늘어나게 됩니다. 중요한 건 이러한 생각의 시간을 가진 후엔 우리의 영혼은 이미 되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너가게 된다는 겁니다. 그 효과들을 미리 보기 한 후에는 게으름을 피우면서 지금 상황에 머물 수가 없는 거죠. 이젠 이루면 좋겠다 정도가 아니라 반드시 기어코 무슨 일이 있어도 해내야 하는 목표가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파생효과 노트를 정신적 리허설이라고도 부릅니다.
가고 싶은 곳에 이미 가서 그로 인해 얻게 될 나와 내 가족들의 행복한 모습을 미리 구경하는 정신적 리허설을 하고 나면 다시 지금으로 돌아와서 누가 시키지 않아도 고도의 몰입과 노력이란 걸 하게 되죠. 다이어트, 운동, 자격증 따기, 책 한 권 쓰기, 유튜브 채널 만들기, 온라인 사업하기, 학원 분원 내기. 모두 다 그걸 이루고 성공했을 때 얻게 될 파생 효과들을 함께 적어보고 정신적 리허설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결심을 행동으로 옮기는데 강력한 엔진이 부착된 효과를 얻게 되실 겁니다. 이제 다사다난했던 2023년이 딱 일주일 남았습니다. 이번 주는 2024년 목표 6개를 최종적으로 결정하고 그 6개의 목표가 현실이 되었을 때 얻게 될 수많은 파생 효과들도 오늘 밤 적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우리는 2024년을 우리 인생의 최고의 터닝 포인트로 만들기 위한 만반의 준비를 다 끝낸 겁니다. 잘가 2023. 덕분에 많은 걸 배웠어. 어서와 2024. 나의 위대한 탈출을 꼭 너와 함께 할게.